안녕하십니까. 예보관 김태수입니다. 현재 우리나라는 대륙고기압 영향으로 전국적으로 대체로 맑은 날씨를 보이고 있으며 제주도는 가끔 구름 많은 날씨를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은 중국 산동반도 부근에 중심을 둔 고기압을 받게 되겠습니다. 따라서 전국이 대체로 맑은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이어서 내일은 서해상에서 동진하는 고기압 영향을 받다가 점차 그 가장자리에 들게 되겠으므로 전국이 맑다가 오후에 북서쪽 지역부터 점차 구름이 많아지겠습니다. 모레는 북쪽을 지나는 기압골 영향으로 서울을 포함한 중부지방에서는 새벽부터 오전 사이에 눈이 내려 쌓이는 곳이 있겠으니 앞으로 발표되는 기상정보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현재 중부지방과 경북 내륙, 전북 내륙 일부 지역에 한파특보가 벌어진 가운데 오늘 낮 최고기온은 내륙 대부분과 서해안지방에서 영하에 머물러서 추운 날씨를 보였습니다. 내일 아침에도 중부와 남부 내륙 일부 지역의 아침 기온이 영하 십 도 이하로 떨어져 춥겠으나 낮에는 이동성 고기압권에 들어서 맑은 날씨에 서쪽으로부터 따뜻한 공기가 유입되면서 오늘보다는 기온이 상승하여 대부분 지역에서 영상으로 올라가 추위가 누그러지겠습니다. 현재 강원도 영동과 경상남북도, 전남 일부 지역에 건조특보가 계속 발효 중인 가운데 대기가 매우 건조하겠고 바람도 약간 강하게 불겠으니 화재 예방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동해중부 먼바다에서 물결이 높게 일다가 점차 낮아지겠으니 항해하거나 조업하는 선박은 주의하시기 바라며 내일부터 십오일까지는 천문조에 의해서 바닷물의 높이가 높겠으니 서해안과 남해안에서는 만조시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기상청에서 전해드렸습니다.